이 오인큐는 상대가 조합 이상해야 할만하구나.
우리 또 상대방 입장에서
우리도
맞네?
보면
우리 왜 투탱 안 했음 근데?
니가 원탱하라며.
니...
아니 두 번째 판은 니가 한다며.
아, 아, 난 근딜을 하, 넣자 했지.
그거 넣었잖아.
아, 오케이. 내, 내 부탁은 들어줬구나.
어.
이 크툴러식 소환 이거 어떡하지 이거? <laughs>
<laughs> 아니 니가 하란 대로 했는데 왜 자꾸 불만이?
제가 제, 저를 가장 똑똑한 사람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래, 알겠다. 지구에 있는 모든 인간을 죽여주겠다.
까라는 대로 깠는데.
들었음, 들었음. 들었음, 들었음.
안 들었네?
아니, 나 그냥 들어줬다고.
어.
<laughs>
기마가.
아,
너넨 자라.
아, 진짜.
<laughs> 너네 저봐라.
너넨 자라.
아유 탱크 새끼가 제일, 먼, 제일 먼저 집에 처기어 들어가고.
맞긴 하죠.
너넨 자라 그냥.
에라이. 삼탱이니 뭐니 해가지고. 사실 우리에게 근딜이 있었더라면?
근딜 있었으면 괜찮아. 그럼 이대로 가서 근딜만 넣죠.
근딜에
오, 좋아 좋아. 이건 나쁘지 않다.
지, 지겹도록 하는 그 새끼 등장.
아니, 그 서포트를 하셔야 되는데 한 분이.
아니야, 클리브 할까?
아, 서폿이 없네.
캐럴 좋지. 완벽하다 이거. 수정된 조합 이거 완벽하다. 이랬는데 상대 삼 탱? 그냥 게임 끄면 돼. 어?
잠깐만.
뭐지?
어?
어?
아 좆됐다.
원팀? 아, 원팀.
음.
이것도 테테전이잖아. barrack 띄우기 하잖아 이거.
아, 카인 저렇게 들고 있지만 트리플 배럴이잖아. 샷건일 수도 있음.
제발. 제발 테테전만은.
샷건 아닐 것 같은데. 샷건 아닐
행복대로.
테테전이면 이거 우리가 지는데.
테테전. 아 나이스.
어, 테테전 아니다. 테테전 아니다.
오,
야
테테전 아니다.
우와, 우와.
테테전 아니다. 야 프로토스 떴다. <laughs> 가자.
마인방아.
어, 이거 재밌겠는데? 어, 재밌겠다.
이건 할만하다. 이건 할만하다. 테테전 아니다. 이건 할만하다.
카인, 카인 입장에서 지금 나센, 나센 조심해야겠는데?
키아라만 조심하면 돼. 라센이랑 그리고 카인 뒤돌 것 같음.
어.
상대 사실상 근딜이 두 명이라.
저긴 앞으로 올 놈이 없는데?
어.
뒤, 다 뒤도는 애들이라.
다 옆 아니면은 앞 뒤에서.
다 뒤도는 애들이라.
아,
어씨. 일단 여기 두 명 컷.
어, 잠깐만.
어떤?
뭔데?
맞아보니까 어떤?
서포트를
어, 너무 많이 받아서 모르겠는데?
서포트를 했지. 왜 상대한테 돈 주고 있는데?
서포트하고 있잖아. Supporting.
왜 상대를 supporting하냐고.
나 진짜 보여줌.
뭐를.
뭐를.
어, 잠깐만.
우리 우리 까마귀 물어 뜯겼는데요?
서포팅의 정석을.
아니 샬롯 왜 이리 딱딱한데?
샬럿이 방인가? 샬럿이 서폿인 거 아니야? 저기는?
샬롯 왜 내 저격 두 대 맞고 피 반밖, 반밖에 안 되는데? 아 지랄하지 마.
피가 반이나 깎였네 임마.
나 아.
다 쳐맞았네. 야, 물이 반이나 남았네 새끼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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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안 아픈데?
야, 샬럿 방임.
어.
저 좀 구해줄 사람.
야, 거기 어떻게 구하냐?
저 샬럿이 물 주고 있음 식물에.
과도하게 물을 먹은 식물은 죽는답니다.
과도하게 시, 물 먹어서 뿌리 썩어 죽었어. 같이 죽었는데?
아,
안 쓸, 안 쓸쓸하게 해줬다.
아씨, 라이센 너무 많이 오는 거 아니야?
왔다 왔다 왔다.
아니,
저는 우리 여기서 대화하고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왜? 어째서?
일방적 대화 나갈 것 같은데. <laughs>
일방적 대화당하고 있는데. 그만 그만 물 그만. 뿌리 썩는다고요.
<laughs> 이렇게 많은 물은
아! 점프? 아, 나 좀 구해줄 사람. 눈보라 good.
진짜로?
진짜 good, 진짜 good. 아무도 못 잡았다고?
세 개 컷!
일단 내 잘못 아니니까.
티티티티.
뒤도 돌아보지 마.
저 뭐야 갑자기 대, 몸에 대화하고 계신데?
아니?
깜.
개, 개같이 소박궁 실패.
그럼 죽어야지 뭐.
다 세워라.
대신 림 먹어 님.
어째서?
아니, 뺏기는 거 낫잖아?
리얼 리얼.
어, 바이.
뭐임?
모름 모름.
아, 이걸 눈 마주치네.
오케이 오케이. 교환 교환. 십오 렙 주고 이십 렙 땄음. 이만한 이득이 없다.
어, 게이득, 게이득.
그 길 걷다가 십 원 주워서 개이득하는 그런 기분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니지 아니지, 이거는 백 원을 잃어버리고 천 원을 먹었지.
소박하다 못해 X카노.
<laughs> 성훈이 근데 며칠 전에 욕 안 한다고 하는.
아. <laughs> 그랬나?
<laughs> 이제 욕 좀 줄여야겠다 하지 않았나?
내가 그런 내가 그런 말을 했던가?
앞에서 두들겨 맞고 있을게. 샬롯보단 내가 오래 살겠지. 소박궁. 어라?
야야야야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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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아이,
아,
어, 잠깐만.
와, 네 명이.
내가 옆에 앞에서 딜로 딜 못 넣게 어그로 끄는 중.
왜 나만 때리는데?
다 죽겠는데 이거.
와,
아,
모두가 죽을 거라 생각해서 카인 살아남는 거 어떤데?
이걸 사네.
어? 라센?
여기, 여기였어 여기.
라센 정면에서 깝죽거리는데? 정면에서 깝죽거리는데?
나 지금 저기 있는데? 뭔 소리 하노 니 자꾸. 뭐 봄?
어, 아니 잠깐 보였잖아.
<laughs> 아니 뭘 봄?
뭐,
<laughs> 녹내장임?
어? 아니 아니 앞에 앞에 있다가 림 먹으러 간 거라니까?
<laughs>
눈부셨.
이 오인큐는 상대가 조합 이상해야 할만하구나.
우리도 상대방 입장에서
우리도,
맞네?
보면
우리 왜 투탱 안 했음 근데?
네가 원탱하라며.
니...
아니 두 번째 판은 네가 한다며.
아, 아, 난 근딜을 하, 넣자 했지.
그거 넣었잖아.
아, 오케이. 내, 내 부탁을 들어줬구나.
어.
이 크툴로식 소환 이거 어떡하지 이거? <laughs>
<laughs> 아니 네가 하란 대로 했는데 왜 자꾸 불만이?
제가 제, 저를 가장 똑똑한 사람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래 알겠다. 지구에 있는 모든 인간을 죽여주겠다.
까라는 대로 깠는데.
들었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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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음.
안 들었네?
아니 나 그냥 들어줬다고.
어.
<laughs>
기마가.
할게요. 내 머리통 깨질 것 같음.
에헤.
아니
못 깰 거.
아쉽게 됐다. 옆에 라이센더가 씨.
옆에 뭐야 이거? 아 여기 말한 거였어?
내가 라이센더 했잖아. 어.
아 와이축까지 얘기하지.
아, 이게 왜 맞아?
아니 나쁘지 않은데?
슬.
여기, 여기 앞에 카인, 바로, 카인 바로, 바로.
내가 저격 들고 있어서 뒤돌았음. 어?
후두박치기 피하고, 후두박치기 피하고.
어?
맞았네 그걸?
가죠?
<laughs>
어, 카인.
아니 그 말 취소.
라고 생각하지만 점차 갉아먹히고 있다 우리.
그 말 취소. 리얼.
여기 뒤에.
라이샌더.
적당히 적당히 밀고 당기다 우리의 패배로 또 끝나나?
아, 헤이.
아주 적당.
아, 개 아깝도도. 어, 저거, 아, 다 잡았는데.
응? 잠깐만, 잠깐만.
아 라센 나 라센이 안돼. 키아라 나한테 바로 돌았네.
내가 내렸어.
카인, 카인 삼분의 일 피.
좀만 더 맞고 계세요.
아 못 맞춰. 저격 범위 밖에.
그건 무리인데요?
더 맞고 계세요. 내가 카인 쫓아내고 있어. 카인이랑 술래잡기 중. <laughs> 아, 내가 신발이 없구나. 아.
아니 치코리타도 놓쳤어?
뭐?
아, 치코리타 어디 감?
뭔, 내 치코리타 놓쳤네?
그렇게 됐네요.
이러면 스타팅 포켓몬 없어서 게임 시작 뭐한디?
어! 역굴렀다! 잘못 굴렀다! 잘못 굴렀다! <laughs> 우리 대검기 죽는다. 오케이, 집에 가죠. 우리 철 포켓몬. 아, 난 무시하세요. 난 골로 갈 것. 트루퍼로 살려주면 돼. 어떠?
헐 리얼. 지랄하지 마. 으악. 야 니가 너무 늦게 죽었는데? 어? 아니다 됐다.
아니, 아니, 아니 개 후두 박치기 때문에 개빨리 죽음.
어, 됐다, 됐다, 됐다.
아니 갑자기 마무리 타격 뭐야? 존나 아니
적당히 뭐 알아서 밀고 당겨보세요.
와,
그만 때려라. 그만 때려라 진짜 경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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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어? 뺏겼다.
알았다.
어, 먹혔다.
어, 먹혔다.
먹혔는데?
뺏겼다.
지랄하지 마세요 진짜.
진짜 뺏겼음.
먹혔는데? 아니, 아.
거짓말하지 마세요. 어떻게 뺏김 저걸.
누가 봐도 키아라 막타였음.
아니, 그 샬롯 비고 뿌려져 있었어가지고.
이거를, 아이고.
사 단계인가?
네, 사단.
뭐, 아, 호자 반대 있어갖고 냅두면 돼.
이거 지진데? 이러면.
앞으로만 안 나가면 돼.
아,
제일 힘든 조건임.
음. 근데 저격이 아니어서
샷건도 다 썼긴 했는데.
호자 저거 그냥 놀게 냅두고 쟤들이요. 그리고 혹시 치코리타 죽일 수 있나?
아, 안 돼. 거긴 딜이 안 돼.
어? 범인고
잡았나? 못 잡았나?
낫돌이야.
호자님 먼저 도와줘. 이젠 도와주세요.
아, 이거 혼자 있었어, 아직?
호자, 호자님 렉 걸리잖아.
니가 혼자 뒤에 저기서 놀고 있으라며.
호자님 렉 걸리잖아.
이렇게까지 많이 놀란 얘기는 안 했는데.
<laughs>
어, 저녁, 저녁, 저녁 먹으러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 나 우리 이탱하면 이기겠다.
지, 진짜?
네.
구라지 십년아. <laughs> 근데 이거 막으면은 수련회 가능.
아, 안 되겠는데요?
막으면 수련회 가능. 못 막으면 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당연한 소리죠.
아쉽다. 그래도 뭐 그냥 적당히 밀고 당기다가 졌네.
얘네가 딱 우리랑 비슷한.